네, 잘 갔다 와. 애기 안녕.
연락드리겠습니다.
네.
에서 신장 괜찮고 신장 크기 괜찮고요. 태아도 다 깨끗하고.
너무 작고 소중한데.
그러니까 병원 갈 것 같, 병원 간 날이니까 뭔가 조그매 보이지.
어, 짠해 보여, 자꾸. 피 뽑겠나.
해리, 여기 어디야? 어디 왔어? 해리야.
해리 올해 두 살이고요.
네.
네.
애기는 어, 데려오신 경로가 어떻게 될까요?
그 보호소에서 데려왔어요.
보호소에서 데려오셨고 끝날 때쯤 <laughs> 해가지고 네,
네.
네.
몇 시쯤 오시면 되겠다고 말씀드릴게요.
네. 김동아 잘 다녀와요.
가야지요, 가야지요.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.
네, 잘 갔다 와.
다녀올게요. 네, 연락드리겠습니다.
애기 안녕. 네.
어떡해.
속상해요?
어떡해. 슬프다고, 우리 애기가 남기고 간 옷까지가 너무 슬프다고.
귀엽네요.
남기고 간 옷까지가 너무 슬프다고.
애기 찾으러 오셨나요?
네, 저희 애기, 저희 애기 찾으러 왔어요.
어, 하나씩 설명드리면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애기 다 건강해요. 신장 괜찮고 신장 크기 괜찮고요. 태아도 다 깨끗하고 어깨 관절이나 목이나 흉추 다 특이사항 없으세요.
오, 애기야. 어디로 가?
해리 어디가?
친구한테 가니?
해리.
영동아, 우유. 고생했어요. 우리 애기 고생했어요. 애기 너무 고생했어요. 야야야야, 무슨 이렇게 있는 강아지가 어딨어.
동네야, 옷 다 입고 가야지.
야, 옷 다 벗고 강아지가 어딨어.
도와드릴게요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어? 해리 고생했지. 세 시간 동안. 뭐뭐 고생했지.
귀여워요. 좋아, 이게 좋아. 저요. 음, 이거 하고 있어요.
해리야, 기다려야지. 요거? 어우, 야, 야, 이렇게 뛰면 어떡해. <laughs> 해리야, 그렇게 뛰는 사람이 어딨어. 요거. 아이고, 귀여운 거 요거 어떡하면 좋니? 알았어, 미안해. 형아 손 왜 깨무는데? 이거, 이거 손 이렇게 해서 뭐 하는 건데? 이거 손 뭔데, 이거? 이거 뭔데? 꼬리 흔들어가면서 어, 형 깨무는 거 보소?
그러니까 신나가지고
형아를 그렇게 깨무는 강아지가 어딨냐?
양손으로 잡았어요.
아우, 아파라. 형아, 아파라. 형, 아파라. 아프다고 해주는 거야?
음.
너무 귀여워. 근데 노래 무슨 노래 하지?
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
Merry Christmas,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, we wish you a Merry.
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ish you a Merry Christmas. 해리, 우리랑 두 번째 맞는 크리스마스 어때?
너는 어디에 있을까?
하나, 둘, 셋.
어디서 무얼 할까?
이거 껌 먹을 거지? 아이, 기다려.
안 궁금해. 왜 이렇게 설레일까? 내 마음 말해볼까?
기다려, 기다려. 앉아. 아이고, 귀여운 거 요거.
지금은 어디 있을까?
메리 크리스마스.
다른 누굴 만날까? 찾아갈까? 난 더 이상은 못 참겠다. 고백을 해볼란다. 좋아할 테다. 네 달콤한 향기에 취해볼란다. 우리 같이 한잔할까? 오늘부터 너를 꼬셔볼 테다. 너도 좋아할 테다.
요거 갖고 노니까 너무 귀엽지?
내 매력 속에 빠져들 테다.
이게 너무 귀엽지? 훗, 훗.
나는 어디에 있을지, 어디서 무얼 할지 안 궁금해. 왜 이렇게 관심 없어?
해리 힘세다.
네 마음 말해줄래?
너무 잘 못 가져온다.
지금은 어디 있을지, 다른 누굴 만날지
애기 오고 더 할 거야?
찾아올래? 난 더 이상은 못 참겠다.
어?
질투를 내볼란다. 좋아할 테다. 네 달콤한 향기에 취해볼란다. 우리 같이 한잔할까? 오늘부터 너를 꼬셔볼 테다.
드디어 토스트 한 입 먹었다.
나도 좋아할 테다. 내 매력 속에 빠져들 테다.
<laughs> 토스트 드디어 한 입 먹었다.
하루 종일 네 생각만 하고 손잡는 상상도 하고 좋아하단 말하는 연습도 하고 고백할 테다. 좋아할 테다. 네 달콤한 향기에 취해볼란다.